파란색은 호감과 조화, 우정과 신뢰의 색. 고대 이집트에서는 파란색이 생명의 힘으로 상징되면서 자기나 벽화에 자주 이 색을 사용했지만 그 이후에 생각이 많이 변했다. 파란색은 라틴어로 라줄리이고 아랍어로는 아즈라크라고 부른다. 그러나 오늘날 이집트인들에게 연한 파란색이나 물색은 슬픔을 나타내는 색으로 인식되고 있으며 아즈라크는 나쁜 일과 불운함을 상징한다. 아랍어를 사용하는 나라의 국기에는 파란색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반대로 하얀색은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으며 아비아드라고 부른다. 일상생활에서는 종교적인 색인 녹색보다도 이 색을 최고로 친다. 예를 들면 나하르크 아비아드는 하얀 날 또는 좋은 하루라는 의미가 있다. 터키와 이란 그리고 중앙아시아에는 화려한 파란색 타일을 사용한 궁전이나 모스크가 많이 있다. 이슬람 건축이나 모스크, 예루살렘의 암석돔, 이집트에서는 짙은 파란색 바탕에 금문자로 코란의 한 구절을 기록한 모스크도 있다. 팍스 로마나 시절에 파란색은 가난한 사람들의 색이었다. 왕족과 귀족은 야만 게르만족의 푸른 눈을 생각나게 하는 파란색 옷을 입지 않았고 화가들도 하얀색, 검은색, 노란색, 빨간색으로만 그림을 그렸다. 파란색 옷을 입은 사람은 천한 신분이거나 교양 없는 사람, 그리고 경박한 야만인쯤으로 여겨졌다. 죽은 아들을 안고 눈물 흘리는 피에타. 성모 마리아는 그 슬픔을 나타내고자 죽음과 지옥을 상징하는 푸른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성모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성모가 입고 있던 옷의 색깔도 함께 지위가 올라갔다.